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이일 목요일 정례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오월 십삼일 전경련 컨퍼런스 센터에서 아프리카의 날 계기 한-아프리카 네트워킹 오찬을 전경련과 공동으로 주최할 예정입니다. 윤 장관은 이번 오찬사를 통해서 취임 후 최초로 이루어지는 우리 정상의 에티오피아, 우간다, 케냐, 아프리카 삼 개국 방문에 대해 설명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한-아프리카 네트워킹 오찬 행사는 상생의 호혜적 협력 파트너십 구축을 위한 우리의 대아프리카 정책과 우리 기업의 아프리카 진출 노력을 설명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조태열 외교부 제이 차관은 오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태국 방콕에서 개최되는 제칠십이 차 유엔 아태경제사회위원회 총회에 참석합니다. 이번 제칠십이 차 총회에서는 지속가능 개발을 위한 과학기술 혁신을 주제로 과학기술 혁신 분야의 아태 지역 협력 증진 방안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 차관은 각료급 회의 기조연설을 통해서 지속가능 개발 목표 달성에 있어서 과학기술 혁신이 중요함을 강조하고 과학기술 분야에서의 우리의 발전 경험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말씀하시죠.
이번에 그 오바마 대통령이 히로시마를 방문하는데 그 계기에 한국인 위령비를 방문하는 것이 우리 정부 입장에서 바람직하다고 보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이번 그 오바마 대통령의 히로시마 방문이 어제 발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저희도로, 저희로서도 어, 본산에 그 상당한 관심을 갖고 있기에 그간 미측과 어, 협의를 해왔고, 미측에서는 어, 이번 오바마 대통령의 히로시마 방문 목적이 핵무기 없는 세계를 통한 평화 안전을 추구한다는 오바마 대통령의 신념에 입각하여 이루어진 것이며, 이번 방문이 모든 무고한 희생자를 어, 추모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어, 이렇게 어, 미측에서 이번 방문이 모든 무고한 희생자를 추모하는 계기가 어, 될 것이라고 언급한 데에는 한국인 원폭 피해자를 포함한 모든 희생자를 애도하는, 애도하려는 의미가 있다고 어, 저희 측에 에, 설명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그 아직 그 오바마 대통령의 그 구체적인 동선이 예, 확정된 것이 아니기에 예, 저희로서는 그 사안에 대해서는 에, 구체적인 언급을 좀 할 입장이 아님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어, 덧붙여 말씀드릴 것은 미측에 에, 저희 이러한 관심사가 어, 협의를 통해서 전달돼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질문해 주시죠.
케이비에스 유광석입니다. 북한이 지난달 말에 무수단 미사일 발사한 지 이 주가 지나고 있습니다. 당초에 발사 즉시 채택될 걸로 예상됐던 안보리 언론 성명이 이 주가 지나도록 채택이 안 되고 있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이거를 무산됐다고 봐도 되는 건지요. 그리고 계속 표류하는 이유가 뭔지, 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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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로서도 어, 이번 언론 성명 채택이 에, 지연되고 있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에, 그 지연의 구체적인 어, 사유는 어, 저희가 언론에 에, 이미 설명드린 대로 어, 일부 국가가 북한과는 무관한 이유로 안보리 이사국 내에 그 논의 과정에서 이 언론 성명 채택을 지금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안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안보리 내에서 다양한 사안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논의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특정 사항을 적시해서 어, 저희가 이사국이 아닌 입장에서 밝히기는 좀 어려운 입장입니다. 에, 아무래도 어, 이 언론 성명 논의가 상당히 지금 지연되고 있어서 그 채택이 쉽지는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저희로서는 어, 미국이라든지 어, 우방국과 긴밀히 협의하에 안보리 이사국들과 어, 여러 가지 논의를 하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채택이 쉽지 않은 것이 예, 사실이고요. 다만 어, 이 어떠한 특별한 어, 상황이 있을 때는 어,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황이 이렇다면 앞으로 북한이 유사한 추가 도발을 할 경우에 북한 이슈가 아닌 다른 이슈 때문에 또다시 이렇게 표류하는 사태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그 대북 공조 체제에 어떤 균열이 우려되는 건 아닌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요?
네, 에, 그렇지 않기를 저희는 어, 희망하고 있고요. 어, 이번 언론 성명에 특별히 한정해서 지금 이런 지연 사태가 어, 생기라고 생기는 것이라고 저희는 어, 생각하고 있고, 어, 미국 등 그 어, 주요 우방과 어, 긴밀히 어, 협조하고 있습니다. 아, 북한의 그 또 다른 어, 도발이 있을 경우에는 에, 분명한 안보리 차원에서 조치가 있어야 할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해 주시죠.
예, 이데일리 장영은 기자입니다. 그 방금 나온 질문과 연결된 질문 일단 하나 먼저 드리겠는데요. 이번 안보리 성명 채택이 지연되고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기존에는 이제 러시아 쪽에서 이제 한미연합군사훈련이랑 연계를 좀 시키고 있다, 뭐 이런 보도도 나온 적이 있었고요. 뭐 그런 관련된 분석들도 좀 있었는데 일단 그 대변인께서 방금 말씀하신 거는 이제 북한 외에 다른 문제 때문에 지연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 부분을 좀 확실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건 다른 내용인데 이제 어제 저기 밝히신 걸 보면은 그 육자회담 수석대표가 한미일 간 이제 회동이 뭐 따로따로지만 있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럼 이제 끝에도 얘기하셨지만 중국이랑 러시아와도 긴밀히 협의를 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뭐 장관급이나 뭐 혹은 뭐 육자회담 대표급이나 뭐 이런 차원에서 혹은 뭐 다른 급에서라도 이제 협의가 있을 예정이 좀 있는지, 대면 협의가 그런 것도 좀 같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첫 번째 말씀하신 사안은 그 언론 성명 관련해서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북한과 무관한 이슈로 어, 안보리 내 토의 과정에서 논의 과정에서 이사국들 간의 이견과 입장 차이로 인해서 언론 성명이 채택이 지금 지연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까 말씀하신 어, 이 미사일 발사 문제와 한미연합훈련과의 그 연계는 아님을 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질문하신 어, 사안에서는 어, 최근 어, 수일 전에 미국과 일본과 그다음에 한국 간의 육자회담 수석대표, 수석대표 간의 그 정화, 전화 협의가 있었습니다. 아, 무슨, 어, 미사일 발사도 그렇고 또 당대회 결과에 대한 그 평가, 어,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이런 거에 대해서 어, 협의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물론 어, 이와 더불어서 중국 그리고 러시아 측과의 협의도 어, 앞으로 있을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것이 전화 협의가 될지 상호 방문이 될지 어, 여러 명의 회동이 될지 에, 그것은 좀 어, 시간이 지나봐야 구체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추가 질문 하나 드리는데요.
네, 네, 말씀하시죠.
아까 그 저희 측의 관심사가 협의를 통해 미국 쪽에 전달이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그 한국인 위령비 방문을 포함한 것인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에, 질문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만은 한미 간의 그 협의된 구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어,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어, 오바마 대통령의 히로시마 방문건은 저희에도 상당한 관심사이기 때문에 어, 또 그 히로시마에 에, 저희 희생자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의 이 같은 관심과 그런 것에 대해서 어, 미측에 충분히 에, 협의를 통해서 전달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뉴스원의 배상 기자입니다.
네.
이어서 추가 드-, 질문 드리겠는데요. 그 지금 그럼 말씀하신 답변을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요구할 계획은 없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나요?
아, 그렇게 단정지어서 어, 하실 수는 없으시고 어, 이 건에 대해서는 어, 협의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육 일에 사우디 알 왈리드 왕자가 이제 방한을 한다고 지금 밝혀졌는데, 그러면 혹시 저희 뭐 정상이나 뭐 혹은 뭐 그 아래급에서 이제 만나실 계획이 있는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그 건에서는 제가 아는 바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